샬롬, 토브정 목사입니다. 오늘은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는 특별한 기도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적을 체험하는 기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입니다. 저는 요한복음 14장에 기록된 이 성경 구절의 말씀을 믿고 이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기도하면서 놀라운 기적들을 많이 체험했습니다. 제가 20대 청년 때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바울처럼 예수님을 만나서 너무 강력한 하나님의 은혜에 사로잡혀서 친구들로 하여금 예수님께 미쳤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도박이나 게임 이런 것들에 중독이 되고 미친 사람처럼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는데, 거기에는 그만큼 강력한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빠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미친 사람처럼 다른 것들 아무것도 신경 쓰지 못하고 거기에 집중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살아계시냐, 예수님을 봤냐, 예수님이 지금도 일하고 계시냐, 왜 예수님을 믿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봤다. 나는 예수님을 만났다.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기적을 일으키고 계신다. 예수님은 도박이나 게임보다 더 강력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경험하고 나면 예수님께 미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지혜와 능력이 가장 많고 가장 풍성하신 가장 놀라운 분입니다. 문제는 그분을 사람들이 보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말로 전해도 믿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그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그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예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예수님의 지혜와 능력, 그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면 예수님께 깊이 빠져들게 됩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그 놀라운 매력, 예수님께 미치게 되는 그러한 강력한 무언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특별히 이 기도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14장은 너무나 중요한 장입니다. 요한복음 14장 안에 놀라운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은 세 구절만 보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멘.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승천의 그 마지막 사역을 앞에 두고 제자들에게만 이 중요한 말씀을 지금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나를 믿으면 내가 하는 일을 너도 할 것이고 내가 한 일보다 더 큰 일을 네가 할 것이다. 왜냐하면 이제 나는 하나님께로 가기 때문에 이제 너희가 나의 일을 해야 한다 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 한 구절만 읽으면 내가 뭔가 슈퍼맨처럼 대단한 사람이 돼서 내가 뭔가 큰 일을 해야 된다라고 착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구절을 보면 이게 무슨 뜻인지, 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셨는지 알 수 있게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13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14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아멘. 요한복음 14장 12절부터 14절 이 말씀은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잘 이해하시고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이 말하고 있는 이 말씀을 믿고 이 말씀을 말씀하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가르쳐준 방법대로 기도하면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기적은 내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하신 예수님이 행하시는 겁니다.
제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말씀을 믿고 또한 사복음서에 기록된 그 수많은 기적들, 예수님이 행하신 그 수많은 기적들을 행하신 그 예수님을 믿고 또 이렇게 요한복음 14장 12절에서 14절에 약속한 이 말씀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나머지는 예수님이 다 행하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간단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예수님이 행하신다. 기적이 일어나든 기적이 일어나지 않든 예수님께 달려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기적을 만들어내고 우리가 기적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께서 모든 일을 행하신다라는 겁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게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사도행전 3장에 보면 이제 예수님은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베드로가 성령을 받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사역들을 감당해 갑니다. 사도행전 3장 1절에 보면 제9시 기도하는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 일을 사람들이 메고 오니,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에게 이제 베드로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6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왜 베드로가 이렇게 했습니까? 요한복음 14장에 예수님께서 12절부터 14절까지 예수님이 가르쳐준 말씀 그대로 한 겁니다. 그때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베드로와 요한에게 집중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12절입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왜 사람들은 베드로가 권능이 있고 경건하게 살아서 베드로가 이 기적을 일으킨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모든 시선을 집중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게 아니다라고 명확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13절부터 15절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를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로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너희가 예수를 죽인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아멘. 이 기적을 통해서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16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은 바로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이 앉은뱅이, 이 사람을 걷게 하셨다. 예수님의 이름이 이 사람을 걷게 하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이 사람을 걷게 하셨다. 베드로는 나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 것밖에 없다. 이 사람을 치료하고 낫게 한 분은 예수님이다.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다 라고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아픈 사람들이 있을 때 기도하기를 주저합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면 기도했는데 낫지 않으면 내가 민망해질까 봐 그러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베드로가 그 예수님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실천하면서 기적을 체험한 이러한 놀라운 방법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기적을 일으키고 기적이 병자가 낫고 앉은뱅이가 일어서고 이런 것들은 예수님이 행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간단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의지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이것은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기적을 체험하는 기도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런 놀라운 기적은 누구나 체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단지 그러한 기적을 통해서, 그러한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했을 때 기적이 일어나면 그때 베드로처럼 사람을 주목하게 하면 안 됩니다. 사람들은 그걸 모르기 때문에 나를 주목하고 내가 뭔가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집중을 하면서 나에게 영광을 돌리려고 하지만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야 되는 겁니다. 절대 사람을 주목하거나 사람의 이름이 높아지거나 사람이 영광을 받으면 안 됩니다. 이건 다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이고 예수님이 하신 것을 내가 한 것처럼 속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이 가르치는 그대로만 하면 됩니다. 제가 성경을 가르치면서 한 번은 선생님 부부가 있었습니다. 이 부부가 얼마나 신실하게 말씀을 잘 배우든지 저를 초대해서 집에서 저녁마다 예배를 드리는데 퇴근하자마자 속히 저녁 식사를 하고 가족들이 다 모여서 말씀을 가르쳐 달라고. 그래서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을 가르치는데 남자 선생님이 뒤꿈치에 뼈가 자라서 바닥에 뒤꿈치가 다 닿기만 해도 너무 아파서 뒤꿈치 한쪽을 들고 이렇게 이렇게 절름발이처럼 걸음을 걸으면서 너무 힘들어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마치고 나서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기도해드려도 되겠냐고. 그래서 기도를 받고 싶다고. 그래서 제가 요한복음 14장 12절에서 14절 이 말씀을 읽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손을 얹고 2분에서 3분 정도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기도를 마치고 나서 뒤꿈치를 바닥에 한번 쿵쿵 찍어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뒤꿈치가 너무 아팠기 때문에 주저하면서 살살 뒤꿈치를 내려놓았습니다. 그런데 통증을 전혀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도 놀래서 뒤꿈치를 바닥에 쿵쿵 이렇게 찍어보는 겁니다. 그런데 방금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아파서 까치발을 디디면서 절름발이처럼 이렇게 걸었는데 잠깐 말씀을 나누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는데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병원에 가서 의사도 고치지 못한 이것을 예수님이 치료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가족들이 다 놀래고 얼굴이 다 벌게 불받은 성령 받은 사람들처럼 다 얼굴이 빨개져서 얼마나 기뻐하든지. 그래서 제가 사도행전 말씀을 읽어주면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굳건하게 믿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그분들이 주변의 친척들하고 주변 사람들을 불러서 저녁마다 말씀을 나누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을 가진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이것뿐만 아니라 많은 기적들을 체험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의 가르쳐준 말씀 그대로 그것을 믿고 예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고 기적을 일으키시며 병자를 치료하고 귀신을 쫓아낸다는 걸 믿고 기도하면 예수님이 행하십니다. 너희가 구하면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우리가 기적을 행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놀라운 지혜와 지식, 사랑과 비밀이 가득한 분입니다. 그분을 경험하며 알아가는 사람들은 점점 그 예수님의 사랑에 빠지게 되고 예수님께 미치게 되는 겁니다. 이런 미침은 정말 좋은 미침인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사람이 좋게 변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선한 사람으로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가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시간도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성경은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님은 지금도 문 밖에 서서 우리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마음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면 예수님은 그 안으로 들어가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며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서 기적을 행하십니다. 감사합니다.